어.
이게 어떻게 되냐면 팔십삼 번 핸드폰 안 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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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씨, 진짜.
추워? 추어탕 먹어.
이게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이에이 이렇게 되고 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 이렇게 되고 얘가 영과 같다 이렇게 되는데 일단 얘는 사이범위잖아, 그치?
좋아 씨발.
사이범위인데 뭐가 큰지 모르니까 아마 여기까진 됐을 거야.
네.
그럼 첫 번째로 경우를 나누는데, 야, 두 개 같은 경우는 상식적으로 있잖아. 세 개가 안 나오니까 빼고, 그치? 한 개밖에 안 나오잖아. 이게 완전 제곱식이면. 그럼 문제는 얘가 경계값이 되는 게 이분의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하고 이분의 삼에이하고 이렇게 있을 거야. 맞아? 그래서 있잖아, 얘가 큰 경우를 생각해보고 경우를 총 네 가지로 나누는데 어떻게 하면 이분의 그러면 얘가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그리고 이분의 삼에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경우 이렇게 되는 거 두 가지 경우로 나눠. 근데 여기서 그러면 얘는 그럼 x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인 거니? 어디 어디까지야? 얘가 크니까 이분의 삼에이서부터 어디까지인 거니? 이분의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여기까지인 거야. 근데 문제는 있자, 여기서 정수의 개수가 몇 개라고 했어?
세 개.
세 개. 정수의 개수가 세 개인데 문제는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눠야 돼. 어떻게? 야, 봐봐. 정수의 개수가 세 개면 알다시피 얘가 정수가 되는 경우는 있잖아. 얘 세 개지. 이, 삼, 사. 얘 빼서 일 더해야 되고, 정수가 아닌 경우는 어떡하니? 일 점 오부터 x가 만약에 삼 점 오까지 하면 정수는 이, 삼 두 개밖에 없지. 그러니까 정수가 아닌 경우는 사 점 오 해가지고 얘에 빼야지 삼이 딱 나와. 그치? 맞아? 거기도 왜냐하면 x가 알파에서 베타까지라고 했고 거기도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뭐라고 했어?
잘.
자연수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에 대해 뺀 거는 자연수가 돼야 되는데 한마디로 표현해서 얘가 간격이 이인 경우는 둘 다 정수인 경우, 간격이 삼인 경우는 둘 다 정수가 아닌 경우야. 빼서 무조건 정수가 나와야 되니까. 그런 경우야. 그러면 첫 번째 이 여기서 있잖아. 여기서 얘가 정수가 정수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봐. 정수인 경우는 얘에 대해 빼서 이만 되면 돼. 정수가 아닌 경우는 삼이 돼야지. 즉 그러니까 이분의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이분의 삼에이 요거야.
음.
이거를 계산을 하면, 잠깐 계산을 하면 이분의 얼마니?
A제곱 빼기 오에이.
에이제곱 빼기 오에이가 되고 정수인 경우니까 얘가 이야. 오케이? 두 번째, 정수가 아닌 경우는 이분의 에이제곱 빼기 오에이가 얘가 삼이야.
음.
맞지? 뺀 게. 그래서 여기 맞춰서 그래 총 네 개야. 여기서도 정수일 때 정수가 아닐 때로 나눠줘야 돼. 그래서 계산을 하면 그래서 계산을 하면 갖고 와요. 갖고 오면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는 사지. 요렇게 돼. 이걸 계산을 하는 사람은 멍청한 사람이지. 이거는 a를 계산하면 근의 공식을 쳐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 문제는 근의 공식 넣으면 요게 정수가 절대 나올 수가 없어. 지금 여기서 조, 여기서의 조건은 얘하고 얘가 정수일 때에 해당하는 거야. 근데 그 근의 공식까지 쳐넣는 그런 무리수인데 무리 얘가 정수가 될 리는 없지. 그러니까 일단 이건 버려. 해봤자 안 되니까. 두 번째 얘를 갖고 오면 자 요게 넘기면 육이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고 육이고 마이너스 육 이퀄 영 이렇게 될 거야.
마이너스 육하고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a 마이너스 육 a 플러스 일 이퀄 영이 돼서 a는 육이고 오와 a는 마이너스 일이야.
육하고 말.
맞아? 그럼 여기서 두 가지를 확인해 보는데 자, 아, 왜 이렇게 땡기지? 자, 봐. 여기서 요거랑 요게 있어. 그래서 조건은 정수가 아닐 때잖아. 어? 정수가 아닐 때. 그러니까 뭐가 정수가 아닐 때야? 얘하고 얘가 정수가 아닐 때잖아. 그러면 여기 육을 쳐넣어봐. 이거 정수 되니? 정수야. 그래 안 돼. 오케이? 정수가 아닐 때잖아. 얘하고 얘가 정수가 아닐 때잖아. 그 육을 넣으면 얘가 정수야. 그래서 안 돼. 그 마이너스 넣으면 얘 정수 아니고 얘도 정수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 하나 당첨 지금까지.
오.
두 번째.
그
두 번째는 여기서 얘가 더 크니까 이걸 해를 구하면 해를 구하면 이거의 반대가 되겠지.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고 이분의 삼에이야. 그럼 이쯤 되면 첫 번째, 그래서 여기서 또 첫 번째와 두 번째로 나와. 정수. 정수일 때. 즉 뭐냐면 이거하고 이게 각각이 정수라는 뜻이야. 그러면 이분의 삼에이에서 빼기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이가 돼야지. 정수 아닐 때는 삼이고. 맞니?
어.
맞아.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정리하면 육 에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고 얘가 사잖아. 그래 넘기면 a제곱 이거 계산하면 팔 에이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에이. 그치? 뭔가 이상한데? 잘못 계산한 것 같아. 잠깐만.
이상한 거 없는데.
저기 왜 두 개가 돼요?
이상한 거
그러네 삼 회예요.
삼 에이잖아!
아,
날카로운 지적이었어.
그래서 오에이야. 그치? 그리고 플러스 하지.
예?
이거 넘어갔지.
어.
넘어갔지. 플러스 하지.
예?
여기 앉아.
어, 왜 화를 내세요?
야, 이거 쟤 갖다 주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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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 어. 야, 좀 땡겨줘라, 정우야, 좀.
오오오오오오. 아, 아니야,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이렇게 와.
아. 야, 그거 녹화 중이야, 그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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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흔들려, 흔들려.
이거 봐. 아, 진짜 하지 마.
팔십삼 번.
혜성아, 제발. 혜성아, 그만해. 야, 준호, 거기 지금 그거 팔십삼 번 푸는 거야.
저런 신발장에 돌려놓는 건가?
그래서 정수일 때 정수 아닐 때로 나눠주는데, 그래 얘가 요렇게 되고 이거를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지. 그럼 여기서 a는 일하고 오와 a는 사야. 근데 여기서 문제는 얘가 정수가 돼야 돼. 이거 저, 아, 이거 안 되지?
네.
얘가 이게 정수지. 얘 이거 너도 이거 정수지. 각각 정수는 괜찮은 거야. 오케이, 두 번째. 그래서 지금 현재 몇 개 나왔어? 두 개. 그럼 두 번째는 있잖아. 정수가 아닐 때를 해줘야 돼. 알겠어? 정수가 아닐 때는 얘에서 얘 뺀 게 삼. 그래서 이분의 삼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삼이 돼야 돼. 즉 그러니까 여기에가 삼이가 육 돼가지고 우리는 요걸 풀면 돼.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 정리하면 플러스 육 이꼴 영 이렇게 될 거야.
아, 삼, 이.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삼 이꼴 영 되니까 a 값이 이하고 오와 a 값이 삼이 돼. 그지? 그럼 여기서 확인해봐. 정수가 안 돼야 돼. 이를 쳐놓으면 얘가 정수가 돼서 안 돼. 그래서 얘지. 그럼 우리, 어, 우리가 구하는 건 여기에 삼하고 사하고 마이너스 일 나온 거야.
육인데요?
육이네? 육이네.
답은 육이네.
어?
뭔데?
알겠어요. 정수 아닐 때 보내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너무잖아.
너다. 오케이. 그 문제 만만치 않아.
그러니까 여 두 개를 나온 다음에 또 또 그 사이에서 정수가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있잖아. 야, 야, 얘, 제발 여, 너희가 여기서 선생님이 늘 얘기하는 말이 헛짓을 안 하는 게 내가 바라는 거거든?
좀 보내주세요. 보내달래.
저기 노란색 부분에서 헛짓하지 말고 근의 공식에 넣을 때 아니다라는 거 느끼고, 그래서 저걸 딱 봤을 때는 있잖아.
도현아 보고세요.
뭐가 크고 작을 때랑 하고 정수가 아닐 때 정수일 때 이걸 나눠주고, 요런 문제는 서술형으로 많이 나와.
서술형 많이 나오는 문제 어떤 문제야? 얘기했지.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나누는 거.
예?
문성이 다 먹고 빠지는 다 나오네.
아니 근데 저 근해 공식 해서 딱 넣었을 때 아,
그럴 리 없어. 그럴 리 없어. 이 등신아. 여, 여기 얘가 무리수 나오는데 어떻게 이게 정수가 나와?
아 그래요?
그럼 모양이 똑같아야겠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라면 또 혹시나 가능하지?
아, 아.
좀 생각 좀 해.
애초에 저기 이분의 삼 에이에서 안 되잖아.
맨날 이제 사진만 찍어대지 말고.
뭔 소리야?
됐어.
너 왜 이렇게 간단하게 썼냐? 아이, 그리고 얘 틀렸잖아 정답도.
그냥 안 한 거야 그냥.
네명 다 틀렸잖아 지금.
아니 확인했어요.
지금 다 틀렸잖아. 저
아 진짜 에, 다, 답은 나왔는데.
호진아.
나도 답은 나왔어.
네, 다 틀렸어.
너 답은 나왔어. 맞지 않을 뿐.
이 코너 안 줘. 아 먹고 싶어.
어 그거 치우고 이제 그거.
아.